<laughs> 주르륵 잘 때 어이가 없다. 일단 이러고 먹어. 내실 싸, 내실 싸. 아, 컴퓨터만 <laughs> 찍어놔. 여기 이쯤, 이쯤, 이쯤. 어, 지금 누군가? 많이 아파? 그거 있다, 씨. 야, 야, 메카트로니스가 있구만. 저 새끼 죽여야 돼. 여기다, 여기다. 아, 뭔가 있어. 아, 메카 머시기야, 저거 근데. 우리 씨발 아이템 다 못 갔다면 도대체 얼마나 무서운 새끼인 거야? 우와! 좀비상, 좀비상! 좆됐네? 꺼져, 새끼야! 아! 아, 나 뭐야? <laughs> 개새끼. 아, 저거 먹기 싫어!
아, 진짜 먹을 거면, 아, 이거 싫은데, 이거 진짜 싫은데. 얼굴 뺏겼다. 어쩔, 어쩔 수 없나? 아, 이거 진짜 싫은데. 야, 가자. 아골? 원령단 입가, 원령단 간다. 아, 짜증나. 아, 저 싸버런 새끼 저거 진짜. 먹었다. 아, 먹혔다. 어, 원령탄 뒤졌어? 어, 나도 그거 있어? 너도 그거 있어? 나도 그거 있어. 그거 몇 개 있어? 난 그거 두 개 있어. 아, 다 모아! 이리 와, 이 새끼야! 나 그거 두 개 다 돌아왔어! 안 돼! 못 눌렀어! 왜 안 눌려? 눌렀는데. 왔나, 진심? 이러. 오케이. 캐릭터 좀 좋은 것 좀 좋겠는데? 좋구만. 자, 이제 힘약 무조건 드셔야 돼요. 세상이 이제 바뀌었어.
먹어야 돼, 힘약을. 오! 이게 더 좋은데, 나는. 독약이냐? 오케이. 아씨, 깜짝이야. 근데 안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예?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여섯 명이 쫓아오는데, 씨. 악마의 거래? 까비. <laughs> 마그넷은 항상 아껴두고 점프 올려주고. 아니, 저, 저 쓰레기를 먹다니. 묻힌 놈. 중력 좀 맛있어 보이는데 저거? 여기서 한 따까리 좀 해볼까요? 어, 여기서 잘하면 닿지 않을까? 쏙. 아이고야, 아이고, 아이고야, 이거 뭐냐 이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드셈, 드셈, 니마 드셈, 드셈. 이 새끼들이요. 아, 물약이 아니, 왜 이렇게 많아 진짜. 야, 씨. 와, 이게 뭐야? <laughs> 이리 와! <laughs> 이게 왜 있니? 이게 왜 있니? 아, 미친놈. 악마의 거래 쓴 거 봐라.
<laughs> 저 월리스와 그럼이 그거 같네. 와, 너 어떻게 여기서 에픽이 나오냐? <laughs> 악마의 안 눌러? 안 눌러? 아이고야, 이거 어떻게 됐나? 뭐 줘야지, 이거 게임 뭐. 야, 누군가 이거 엔티알 당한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? 네, 잘 가시고요. 아니 뭐, 안녕하세요? 회전 회오리! 아이고, 아깝네, 아깝네. 조금만 더 빨랐으면 날 죽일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, 이게 왜 나한테 오냐? 오! 얼음 브라이어리. 우와. <laughs> 그렇지. 이거를 주고 가면 살려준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구만. 또크또크한 녀석. 여기가 그냥 휙 하면 죽을 놈이. 어, 저, 저 회오리는 어떤 회오리일까? 정말 궁금하구만. 아, 저 검. Good. 그것만 뜨면 돼.
뭔가 개손해 같지만 일단 가봐. 아, 먹고 가자. 먹고 놀자. 온천 먹고. 다 비켜! 폭풍같이 허주에 간다! 죽음의 회오리! <laughs> 이야! 그래야! 변신해야겠지? 그렇지, 그렇지. 죽음의 회오리! <laughs> 널 주겠냐, 내가? 이리 와! 잭팟. 라스트 백이잖아. 저 체인사인데? 먹고 조심. 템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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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포. 으라차! <laughs> 템포, 템포. 템포 조절. 후, 평타 소리 한 번에 너의 게임은 끝났지. 오! 별론데요? 얼음은 별로고 전기가 좀 좋아. <laughs> 엑소 있음. <laughs> 보라탄. 자, 할 거 없을 땐 뭐다? 만만하네? 하나 잡아가지고 캐면 시간 잘 갑니다. 음, 여기 누, 뭐가 있다. 이거 뭐지? 쓰레기. 스타터팩 잘 안 뜨던데 왜지? 여기서 자석을 써서 가져와주면 <laughs> 다 내 거야.
이게 돌았나 진심? 돌았나? 돌았나 이게? 어! 풀렸어, 나이스. <laughs> 병신! 이 새끼야, 너 일로 와. 자, 내실 존나 쌓았어요. 내실. 이거 기본기 좋습니다. 여기서 찍기 잘했대. 병승이야, 병승이야, 병승이야. 잘못 눌렀대요. 너 뒤졌다. 꺼져, 씨. 꺼져, 이 새끼야. 꺼져. 음, 기본기 학세야? 좋아. 이게 또 가보자. 라라라라라 자. 어! 너 가져. 뭐야! 왜 안 풀려요? 아, 잠깐, 이거 용병이라. 가보자. 물약 두 배 증가 나이스. 좋아, 나쁘지 않아. 좋아, 힘 몇 개야? 힘 열두 칸. 열네 칸! 가보자, 가보자. 스탯 나와서 좋긴 하구만. 스피드 열세 칸. 가볼까, 진심? 해봐. 흑채먹이 다! 어라라라라라, 이게 막다른 길인데! 그리워! 생파! 가자. 돈 소리가 나긴 한데. 아, 오징어 땅콩! 얘는 좋아, 힘 열렸어.
아, 그 새끼? <laughs> 진짜 그 새끼다. 일단 이건 고루고루 좀 잘 만져줘야 돼요. 얘 냅둬. 얘는 냅두고. 아, 저 새끼 잡을 거였다 일단. 아, 충분히 두 마리 다 잡으면 돼. 네, 그거네. 끝. 하하하하, 이리 와이. 본기 본기 기본기.